앞에 보시면 포르쉐 로고가 있는 시중에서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노트예요. 진짜 어렵게 구했거든요. 안녕하세요, 까미네입니다. 지금 시간이 자정 12시를 좀 넘어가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도 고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지금부턴 온전히 저 개인적인 또 하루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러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제 차는 출고한 지 벌써 1년이 넘어갔는데 항상 주차장에 있어요. 생업에 신경 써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까미네 블로그를 통해서 자동차 크리에이터 활동도 겸하고 있다 보니까 정작 내 차는 탈 시간이 없어요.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밤에 스트레스 받는 이런 걸 해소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 오늘 한번 심야 드라이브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제 애마 포르쉐 718 박스터입니다. S 모델이고요. 언뜻 보면 빨간색처럼 보이지만 정확한 color name은 lava orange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홍이에요. 특별한 의미는 없고 그냥 홍색이어서 홍이. 자, 출발해 볼까요? 옆자리에는 항상 제 든든한 파트너 포르쉐 테디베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전벨트를 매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까미네와 함께한 오늘 박스터 심야 드라이브 어떠셨나요? Back pressure라고 하는데 그 팝콘 배기가 터지는 소리를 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저단기어에서 고RPM 영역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과격한 주행, 좀 고속으로 달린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은 정규 속도를 오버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달렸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박스터 718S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어요. 제가 4월 달쯤 이 차를 계약하고 한 6개월 정도 기다려서 11월 달에 출고를 했는데, 출고하기 한 달 전쯤에 국내 GTS 모델 출시 소식이 옵션 사양을 따져보니까 오히려 제 차보다 GTS가 더 가격 경쟁력이 있는 거죠.
Oh shit!
이걸 취소하고 다시 GTS를 계약하고 6개월을 기다려야 하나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출력에 대한 부분도 같은 2.5리터 터보 엔진과 포르쉐 PDK 미션이 사용된 똑같은 powertrain에서 터보차저 부분만 조금 더 손본 GTS가 약 15마력 그리고 1토크의 제원상 조금 더 출력이 높긴 한데 그 정도 출력은 사실 공도에서 체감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배기 사운드였어요. 국내 GTS가 출시되기 전에 독일에서 GTS를 먼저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사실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가 적용된 박스터 S랑 GTS의 외관상 보여지는 차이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관하고, 그리고 배기 사운드 부분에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독일에서 GTS를 시승하고 나서 두 모델의 배기음 차이가 저는 개인적으로 S 쪽에 조금 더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어서 S는 약간 배기 사운드가 조금 가벼운 느낌은 들지만 보여드린 것처럼 back pressure 사운드가 좀 많이 극대화되어 있는 그런 귀가 즐거운 그런 배기음이라고 치면, GTS는 상대적으로 이 팝콘 터지는 효과는 조금 더 약하지만 중저음이 더 깔리는,
직진.
아, 그냥 S를 타도 무관하겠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지금도 718 박스터 S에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재미를 추구하는 컨텐츠를 만들기보다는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른 신차 소식과 다양한 자동차 시승기, 그리고 또 포르쉐에 관련된 이야기들도 많이 전해드릴 예정이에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구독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분들한테 감사의 의미를 전달하고자 조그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건데요. 시중에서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노트예요. 진짜 어렵게 구했거든요. 앞에 보시면 포르쉐 로고가 있는 포르쉐 노트입니다. 총 30권이고요. 이 노트는 포르쉐 공식 딜러 SSCL에서 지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구독을 해주셔야겠죠. 기존에 구독하셨던 분들은 다시 누르시면 취소되니까 그러지 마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메일 주소 그리고 격려의 메시지가 같이 포함됐으면 더 좋겠죠. 30분 제가 선별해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포르쉐 노트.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 그리고 유익한 정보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는 이번뿐만 아니라 방문자 수 올라갈 때마다 많이 수시로 준비해드릴 예정이니까 까미네TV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차에서
볼 거는 휠밖에 없다.
휠 반지근 휠밖에 없는 거야.
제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뭐야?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까미네TV.
맹세 위에 모든 걸 걸 수 있어. 날 부르는 직업이 유튜브 보는 게 직업이에요. 아, 그럼요.